예제 이 번 문제입니다. 이 차식 이 엑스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를 인수분해를 하는데 지금 소선이는 x의 계수만 잘못 보고 풀어서 이렇게 인수분해하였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소선이가 인수분해하기 전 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십이의 값을 전개해 주시면 이 엑스제곱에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일 엑스로 플러스 이십삼 엑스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작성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x의 계수를 잘못 보았죠. 그러니까 x의 계수가 아닌 여기 보이는 상수가 올바른 값이라고 이렇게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십이라는 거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같은 방식으로 진경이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진경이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었는데 그 값이 이 엑스 마이너스 오 그리고 x 플러스 오로 인수분해 되었다고 합니다. 전개해 주시면 이 엑스제곱 그리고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이므로 x 앞에 있는 계수가 올바른 거겠죠. a의 값이 오라는 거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원래 있었던 처음 이 차식 그러면 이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라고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이 처음 보이는 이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인수분해 해주시면 여기는 이, 일, 그리고 삼, 사로 나누었을 때 팔과 삼으로 나누어져서 여기가 빼기가 들어가면 두 개 합쳤을 때 플러스 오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따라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정답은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.